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지금 대한민국이 완전히 침몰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교육 모든 시스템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슬람권에게 문을 활짝 열어주는 이런 법안까지 지금 발의가 된 상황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운영된 이슬람 국가의 문화를 전파하고 홍보하는 한 아랍재단의 설립에 법적 근거를 마련해 주려는 이런 시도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아랍, 그래서 한 아랍 재단 이렇게 된 거예요. 정부 출연금으로 한 아랍 재단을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아니, 이슬람이라는 종교색채가 뻔히 들어간 이런 단체에 왜 대한민국 국가가 자금을 지원합니까? 어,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하는 거잖아요. 에, 국민들 속에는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왜 기독교인들의 세금으로 이슬람 문화 확산시키는데 보탬이 되는 일을 하게 합니까? 그리고요, 기독교인이 아니하더라도요, 대다수의 국민들이 이슬람 문화가 확산되는 거 반대합니다. 이건 네이버나 다음에 이슬람 관련된 기사 댓글만 확인해봐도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끔찍한 일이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에, 이슬람 국가의 출연금으로 한 아랍 재단을 지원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막대한 오일머니가 들어갈 수 있는 물꼬를 열어주는 거죠. 에, 지금도요, 오일을 팔아서 그 오일머니로 각 나라의 이슬람을 심어가려고 온갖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여러 차례 제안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요, 국가 차원에서 완전히 문을 열어줘서 니들 돈 마음대로 써서 니네 이슬람 문화를 확산시켜라, 이렇게 허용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한 아랍재단은요, 이슬람 문화 등의 행사를 계획, 지원 및 수입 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이슬람 문화, 할랄, 이슬람 기도실 확산이 교두보 역할을 하는 거죠. 또 국내 이슬람 확산 활동과 재원 확보를 정부의 우산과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영국 같은 나라 그 소식 우리 듣고 있잖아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독일 같은 나라 쾰른이라는 지역에서 이슬람 사람들 많으니까 얼마나 끔찍한 일이 자행이 됩니까? 아니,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대한민국도 그 꼴 만들려는 겁니까? 예, 진짜 나라 생각하는 마음이 손톱만큼도 없는 거예요. 한 아랍재단을 위한 정부 외의 사람이 낸 출연금은 동의 없이 국가의 귀속이 불가하다. 이런 항목도 들어가 있어요. 희한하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혜택을 많이 주는 그런 법안입니다. 여기 발의자가 누구냐? 열세 명인데 한병도 의원이 대표 발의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죠. 전북 익산시 을입니다. 전북 익산이요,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북 익산에 있는 기독교인들 이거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많죠. 고민정, 김승원, 김영주, 김영호, 윤건영, 이상민, 이용선, 이재정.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명. 발의자, 대표 발의자까지. 어, 여기에는 안타깝게 국민의힘 의원도 들어갔어요. 정신 나갔죠? 김석기, 박진, 조태용, 지성호 어, 이런 의원들입니다. 어, 지금 국회 입법 발의에 올라가 있으니까요. 여기 반대 서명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훑어봤더니 압도적으로 반대가 많습니다. 맞아요. 기독교인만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사고가 가능한 국민이라면요, 이거는 반대할 수밖에 없어요. 의원실에 강력하게 항의 전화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병도 의원 공이 칠팔사 팔오구일, 공이 칠팔사 팔오구일, 김석기 의원 공이 칠팔사 사칠일 사일칠공, 공이 칠팔사 사일칠공. 제가 요거는 설명란에 다 올려놓겠습니다. 박진 의원 공이 칠팔사 구공칠일, 공이 칠팔사 구공칠일, 조태용 의원 공이 칠팔사 팔이삼일, 공이 칠팔사 팔이삼일, 지성호 의원 공이 칠팔사 오이칠공, 공이 칠팔사 오이칠공입니다. 여기 항의 전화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입법 예고된 부분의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한 아랍재단 법안 제안 이유. 우리 정부는 이천팔 년 아랍연맹 회원국 정부와 함께 재단법인 한국 아랍 소사이어티를 설립한 바 있음. 동재단은 한국과 아랍 간의 관계를 전방위적 협력 관계로 발전시키기 위해 아랍 국가와의 상호 인식과 친밀도를 높이는 대중동 외교의 자산 역할을 수행해왔음. 동재단은 우리 정부가 설립하고 주, 설립을 주도하고 제주특별자치도 아랍 국가 정부와 한 아랍 양측의 기업들이 기금을 출연한 민관 합동재단이라는 독보적 상징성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설립 근거가 법률에 명시되지 않아 그 역할과 지위가 불분명한 상태에 있었음. 이렇게 불분명한 법적 지위를 이번에 확고하게 세워주겠다. 이게 법안 발의 이유인 거죠. 국회에서는 이천이십 년 아랍, 한국 아랍 소사이어티 보조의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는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시행할 것을 주문한 바 있으며, 최근 탈석유 시대에 진입하는 등 변화하는 중동 정세와 우리의 대중동 관계를 감안한다면 동재단의 업무 범위 확대가 긴요함. 이에 한 아랍재단을 설립하는 근거 법률을 제정하여 기존 한국 아랍 소사이어티의 기능을 확대하고 위 재단이 실질적인 아랍과의 우호협력 플랫폼으로서 기능하게 하여 하며 우리 정부의 관리 감독을 강화하여 공익적 목적에 충실한 기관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임. 이렇게 입법 제안 이유를 올려놨습니다. 어, 이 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꼭 어, 반대한다 라고 서명을 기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지켜나가야 됩니다. 이슬람권이 한번 잠식하고 들어오면요, 그 다음에 속수무책입니다. 손쓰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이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힘을 써야 됩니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저는, 저는 지금 강원, 강원도 영월 영락에서 집회를 인도하는 중이고요.
오늘 새벽까지 말씀을 전하고 오늘 저녁부터 또 수요일 밤까지, 그 목요일 밤까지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니까 태백에서도 오신 분이 있고요. 인천에서 오신 분도 있고요. 또 충주에서 오신 분도 있더라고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